중앙과학관에서 그 최근에 공룡 덕후 발라, 박람회를 열었다고 하는데 이게 뭐 성인들도 많이 참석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 제가 그래서 이 공룡 덕후 박람회 뭐 동영상 한번 찾아달라 그래서 좀 한번 국민들께 공유해달라고 했는데 준비가 혹시 됐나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네, 한번 좀 틀어봐 주시죠. 이 영상은 어른들은 많이 안 보이는데 <laughs> 낮에 찍어서 그런가요? 아니면 저녁 시간에는 어른들도 오나요?
예, 그 부총리 말씀하신 것처럼 공룡이라는 주제는 사실 뭐 어린애들 동심에 가장 뭐 대중적인 것뿐만 아니라 어, 어른들도 사실 어릴 때 그 이렇게 공룡에 대한 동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나 또 이게 저들이 행사하고 나중에 이제 후기를 보니까 아, 본인은 진짜 어릴 때 그게 공룡에 대한 그것 때문에 아직도 사실 공룡 덕후인데 나이 들었어도 이거를 참 이렇게 얘기하니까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, 아, 과학관이 이러한 또 이렇게 그 행사를 만들어서 자기 너무 좋았다. 어릴 때 동심이, 동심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은 추억 만들었다. 이런 얘기를 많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때 굉장히 흐뭇했고, 그래서 이거는 뭐 어린 애들뿐만 아니라 이제 기성세대 중에도 이제 공룡에 대한 그런 어릴 때 동심을 가진 분들이 같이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또 이제 굉장히 대중 친화적인 어떤 그런 또 주제이고, 또 이거는 또 이제 공룡은 사실 또 이것도 과학적인 또 질문의 확장 가능성이 굉장히 좋은 주제입니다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 너무나 이제 매력적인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요즘은 사람들이 이제 단순하게 그냥 보고 하는 수동적인 게 아니고 본인이 직접 어 체험하고 그다음에 참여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더 이제 그 경험 경험의 어떤 그러한 그 이렇게 그 기회 같은 것들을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이제 많은 추억을 이제 과학에 대한 친밀도와 추억을 가지게 되고, 또 이번에 사실 심지어 저희들은 이번에 할 때 공동 기획을 했습니다. 공룡 그 이렇게 동아리들 덕후들하고 같이 어떤 그런 그 행사를 기획해서 예를 들면 작년에 이제 우리 공룡 대통령 선거를 한번 저희들이 한번 이렇게 만들었는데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즐겼습니다. 그것처럼 그거는 저희도 아이디어를 내지만 그 정말 그 동아리 과학에 대한 이런 동아리 있는 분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같이 주도해서 같이 이런 걸 만들어서 같이 즐기고 또 새롭게 계속 발전시키고 이러한, 그래서 어, 과학관이라는 것이 단순히 뭔가 이렇게 그 과학 문화 서비스를 주는 공급자라기보다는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서 역할을 하는 것이 정말 앞으로는 굉장히 중요하겠다 싶은 생각에서 저희들이 그런 인식 변화를 많이 하려고 우리 직원들이 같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
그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 지금은 창경궁이지만 창경원의 그 과학관, 서울과학관이 있었습니다. 지금 어린이과학관으로 왔는데 거기서 이렇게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과학자의 길을 걷게 돼서 과학관에 대한 <laughs> 애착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 제가 지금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지금 중앙과학관과 과천과학관은 팔십여 명이 근무하고 예산은 사백억 정도 되는 걸로 적혀 있고요. 그다음에 광주, 대구, 부산은 한 두 배 되는 한 백사십 명에서 백오십 명이 근무하는데 예산은 이백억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팔십여 명이 사백억, 여기는 나머지는 백오십 명이 이백억을 쓴 예산 구조가 뭔지 오늘 과학관이 아니라 과기부 쪽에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과천하고 중앙은 공무직이 빠져 있습니다.
아, 네네.
실제로는
끼고, 네.
첫 번째는 해소가 됐고요. 두 번째는 그 사실 이제 과학관하고 관광 얘기를 좀 연결해서 하고 싶은 게 그 저는 이제 미국 예를 들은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미국 보면은 예를 들어 뉴욕 그러면 자연사 박물관, 그다음 뭐 시카고 그러면 산업기술박물관, 보스턴 그러면 기초과학, 그다음에 어 저기 워싱턴 가면 스미소니언 우주 이렇게 집중돼서 그 도시에 갔을 때 관광하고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거기가 하도 유명하니까. 그래서 저는 그 다, 여기 지금 다섯 개 거점 과학관이 있어서 표준화된 프로그램, 그다음 모든 과학기술을 다 커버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표준화된 거를 당연히 상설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혹시나 이 그 어떤 어떻게 나눠 가질지 모르지만 그런 식으로 그 연결해서 각 과학관마다 표준화된 게 있고 그다음에 옆에 좀 그 도시에서만 볼 수 있는 것 콘텐츠가 있으면 이게 관광에 연결돼서 어, 어디 갔을 때 무슨 과학관 꼭 가봐야 돼. 그 빵 중에 보면 대전의 에스에스당 여기는 거기서만 팔잖아요. 그러니까 서울, <laughs> 서울에서 안 파니까 거의 찾아가듯이 그런 것도 가능한지 한번 아, 아, 과학관 다섯 분 아무나 가능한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가능한 아이디어인지 아니면 현재 체제에서 불가능한 모두 다 같이 경쟁적으로 아까 이, 이렇게 올해는 양자에 하니까 이렇게 기획전으로 가는 것이 맞는 건지. 네.
드리겠습니다. 방금 지적해 주신 부분이 과학관 독자 생존으로서 그만큼 많은 관람객을 끌어들일 수 있느냐 했을 때는 충분히 지역 내 중심 거점 과학관으로서 인근 관광과 연계된 그 많은 그 재방문율을 높이는 것 또는 체류형 관광에서 과학관이 중심이 되는 방향 이쪽으로 저희들도 많이 업무 수행을 하고 있고, 저는 그 저희들은 부산 국립과학관이기 때문에 부산의 오시리아 동부산 관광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시리아 관광단지 내에 있는 많은 호텔, 숙박, 롯데 그 유흥시설과 같이 연계한 업무 협약으로 서로 방문을 하면 할인을 혜택을 주는 그런 부분하고, 그다음에 지역 내 우리 거점과학관으로서 울산과 경남과 연계한 각종 어, 프로그램 개발들이라든지, 그리고 저, 그 장관, 어, 우리 부총리께서도 말씀하신 과학관의 어, 자기 과학관의 고유한 아이덴티티, 특성화, 그리고 전국 오 개, 어, 국립 오 개 과학관의 공통적인 표준, 이런 건 저희들 그 앞에 설명이 계셨습니다만은 오 개 과학관들이 국립으로서의 어, 과학관으로서의 대국민 서비스 접점 지역으로서 체감도 향상을 위한 노력들은 같이 공유를 하고 있고, 같이 전시물도 우수한 전시물에 대한 어, 지식 전파와 또는 전시물도 교환해서 또 그 저희들이 그 전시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방금 말씀해 주신 중추과학관의 역할이 단지 과학문화 확산, 교육, 전시 운영으로 그치지 않고 보다 더 어, 지역 내에서 다른 기관들과의 어, 합산 또는 더 시너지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부분이 조금만 더 보충 예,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희 과학관들이 어떻게 이제 좀 더 시너지를 낼까에 대한 이제 큰 틀에서의 고민이 될 수 있는데요. 우선 일 차적으로는 우리 이제 과학관 간의 어떤 그런 하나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과학관은 국민들에게 과학기술 기본적인 소양에 대한 것들을 기본적으로 공통적으로 해야 될 또 이제 알앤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공통적으로 하지만 또 한편 또 그 기관의 지역의 어떤 특성에 따라서 또 조금 더 중점을 두는 거나 아니면은 어 다른 지역은 없지만 그 지역이 특히 가지고 있는 예를 들면 이제 광주 같으면 에이아이 관련되는 전문 또 코너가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. 이런 것처럼 이제 그런 것들을 서로 같이 이제 원팀이 되어서 시너지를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이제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예를 들어 과학관 덕후들은 전국 과학관들 이제 다 이제 도장 깨기식으로 돌아다니면서 이제 다 맛을 보면서 아, 이 과학관은 어떻고, 아, 이 과학관은 또 이것도 이게 있네 이러면서 이제 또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제 전체 과학관의 서비스를 좀 더 효율화시킨 방법이 있고, 또 하나는 지역에서 또 이제 할 때 그 오히려 과학관이 또 이제 그 지역의 과학문화 산업을 만드는 데 있어서의 한 중요한 파트로서 어떻게 그 지역과 서로 시너지를 만들고 관광 같은 걸 아울러서 좀 더 어떻게 이제 일반적인 것들을 과학으로 해석해서 좀 더 이제 그 스토리와 어떤 그런 콘텐츠를 만드느냐 이제 그런 고민을 이제 입체적으로 같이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